했잖아요.
음.
근데 주변이 깨끗하다 보니까 뒷처리 걱정 없죠.
할 게 없어요. 예. 그럼요.
요거 통 하나만 딱 씻으시면 되는데 이게 통이 두껍다 보니까 아유 저거 무겁지 않아?
네. 진짜 가벼워요.
남자인 저도 가볍다고는 하지만 우리 여자인 연진님
예. 음. 아, 진짜 가볍고요. 이게 그냥 냄비 닦듯이 막 후루룩 닦아버리고 전 맨날 쓰거든요. 여기에 고객님 또, 하, 또 하나 좋은 건 점심 저녁 메뉴 해결. 아침마다 생선 많이 먹는데 그게 또 기름이 그렇게 튀잖아요.
여, 기름뿐만 아니라 연기 나고 생선 비린내 장난이 아니잖아요.
네. 네네.
통돌이 오븐에다가 생선도 진짜 편안하게 기름 냄새 연기 걱정 없이 한번 구워보자고요.
네.
요렇게 냉동 생선, 요거 해동도 안 하셔도 돼요.
음?
냉동채로 그냥 기름 살짝만 딱 두르신 다음에 그대로 통돌이 오븐에다가 넣으세요.
어.
그랬는데 어 뭔가 다르죠?
이건 안 돌려요? 어.
돌리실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 면은 딱 구워주는데 통돌이 오븐이 없으면 요거 뒤집어야 되잖아요.
아. 예. 그쵸?
뚜껑 열어야 되잖아요. 그 사이에 냄새 연기 나고 수분 다 빠져나가는데 통돌이 오븐은 보시게 되면 이렇게 딱 버튼만 눌러주시면 스스로가 알아서 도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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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해서 톡 하고 뒤집어 주는 거예요. 고객님, 맛있게 드시려면 오늘 들어오시고 요거 꺼냈을 때 얼마나 맛있는지도 상상해 보시면서 저희 오늘 최다 구성으로 드리겠습니다.
보세요.
역대 최다 구성, 한 달 동안 기다리셨죠? 제일 많은 구성으로 심지어 단 한 번의 조건, 도마 삼 종까지 전부 다 드리는데요. 심지어 오늘 가격까지 최저가, 제일 많이 주고 제일 싸게 사는 시간, 할인도 적립도 다 받아가시면 내가 얻는 가격적인 혜택 정말 좋고요. 받으셔야죠, 빨리. 방송 중 결제하시면 오늘 배송 출발합니다.